예, 다음 뉴스입니다. 국내 외교안보 분야의 대표적인 민간 싱크탱크의 원장이 횡령 혐의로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연구원 돈으로 부인 명의의 집을 사고 이 집으로 대출까지 받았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또 가족들이 사적 용도로 수년간 법인카드를 사용한 정황도 검찰이 포착했습니다. 홍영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팔 년 설립된 외교안보 분야의 한 연구원입니다. 백억여 원의 기부금으로 운영되는 공익법인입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부터 연구원장을 맡고 있는 H씨가 최근 연구원 돈을 횡령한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연구원의 법인카드를 가족들이 해외여행 같은 사적 용도로 썼다는 의혹 등입니다.
법인카드 부분은 가족분들이 사용하시는 경위.
검찰은 지난 이천십사 년 H 원장이 연구원 자금으로 아파트를 구매한 과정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연구원 법인 계좌에서 사택 구입 자금 명목으로 십일억 원이 출금됐는데 H 원장 부인의 계좌로 이체된 겁니다. 이 돈으로 서울 시내 한 아파트를 부인 명의로 구매하고 이 집을 담보로 거액의 대출도 받았습니다. 등기부상에는 칠억 팔천만 원의 근저당이 설정돼 있습니다. H 원장은 사택이기 때문에 원장을 그만두면 돌려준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연구원 내부 회계자료를 입수한 서울 서부지검은 지난달부터 연구원 관계자 일곱, 여덟 명과 실무 책임자인 행정실장을 이미 수차례 불러 조사했습니다. 연구원 측은 H 원장이 변제 계획을 가지고 있다며 아직 검찰 조사를 받지 않아 입장을 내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조만간 H 원장을 피의자로 소환해 법인 자금 유용 경위 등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티비조선 홍영재입니다.